부산 지역에는 천팔백여 개의 교회가 소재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됩니다. 대형교회부터 개척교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교회가 부산의 복음화를 위해 사역 중인데요. 부산에서도 코로나십구 이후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으며 침체가 이어져 온 가운데 부산의 한 연합단체가 부산 지역 교회를 위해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굿티비 부울경본부 이진우 피디가 전해드립니다.
부산 지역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교단도 연령대도 모두 다른 목회자들은 부산 성시화운동본부가 마련한 행사에 참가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행사는 힘내라 부산교회여 프로젝트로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를 보낸 교회들을 위로하고 지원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프로젝트는 부산 지역 백오십여 명의 목회자들을 위한 특강과 위로의 시간, 특별한 선물과 교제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보다 더 본질적인 것들을 추구하고 집중하는 일에 힘을 모아서 부산 교회들이 회복되고 복원되고 부흥되어서 또 이 전국 교회에 또 신선한 영적인 바람을 일으키는 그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보니까 오신 분들이 너무 또 힘을 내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인사를 많이 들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우리 힘이 되어서 부산교회를 살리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부산에 있는 교회들이 이런 계기를 통해서 힘을 내서 어 같이 부산을 살리고 정말 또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데 쓰임받자, 그런 의도에서.
이번 프로젝트 참석자들은 목회자들이 잊지 말아야 할 본질적인 것과 다음 세대에 대한 대책, 목회자로서 지켜야 하는 관계를 주제로 강의를 들었습니다. 또 각 교단별로 마련된 선배 목회자들의 멘토링과 교제의 시간을 가지며 목회에서 어려웠던 부분들에 대한 조언이 큰 힘이 됐고 특별한 선물과 위로의 시간을 통해 다시금 힘을 낼 수 있게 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설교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본질에 대한 이 양육 부분에 대해서 아주 유익하고 울림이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 선배 목사님들과 이미 시작되었던 많은 선배 목사님들 통해서 이루었던 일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무조건 와야 된다. 무조건 와서 여기서 같이 교제하면은 힘을 얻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교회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돕고 상생해 나갈 것이라는 부산성시화운동본부. 지속적인 지원과 넓은 네트워크 확장으로 지역교회가 살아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부울경에서 GOODTV NEWS 이진우입니다.